없는데 뭐가 온다는 거냐 여기?
밑에서 솟아나나 설마?
어?
오? 니용?
뭐 있냐?
발광봉 13개.
<laughs>
그냥 그거 그냥 아이템 보급 같은데? 뭐야 이거 씨. 별거 아니잖아 씨. 저기 던져봐야지.
발광봉?
보이지도 않네. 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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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슉. 가자. 뭐야? 왜 이래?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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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이래 이거 나봐. 여보세요? <laughs> 왜 이러는 거야? 가자. 그러니까 밖은 어딘데?
<clears throat> 몰라, 저 빛나는 곳으로 가보자.
가자. 가봐 그럼.
빛나는 곳으로.
버섯 저쪽 이쪽인가? 여기? 날 밝아온다. 여긴 도도새들이 되게 많은데.
좋았어. 야야야, 갑자기 어두워졌어. 야야야, 같이 가.
어? 왜? 아, 빛 다 썼냐?
응.
방출 범위가 좀 더 넓으면 좋을 것 같다고? 그런가? 난 크게 불편한 거 없는데? 꺼져.
진짜요?
와, 야, 저기 봐봐. 저게 뭐냐? 저기 무슨 아예 큰 유적 같은 게. 오,
오, 타면 안 보이는데.
저기를 가야 되는 건가? 봤어? 저기 보여, 저기? 저기 어떻게 가야 되냐?
쟤 뭐냐? 뭐 입처럼 생겼냐?
일단 가보자.
저 근데 올라갈 수 있을까?
여기가 길인 것 같아. 글쎄, 저기 밑에까지 가봐야겠지? 밧줄 같은 게 있을지 어떻게 함?
어, 얘 중간 나왔나 보다. 존나 귀엽네. <laughs> 일 잘해.
저기 그 스테고사우루스, 변이 스테고사우루스 있어가지고 막 빛난다. 이게 오르막 있다, 오르막.
아, 개 느려.
늑대를 하나 잡아올 걸 그랬나 보다.
<laughs> 저기 있네. <laughs> 그거 그냥 타고 아니 내려서 같이 오는 게 낫지 않냐?
근데 이거 내가 뛰어가다가 잃어버릴 것 같아서 얘.
아니 그래도 지금 그거보단 빠를 것 같은데? 천천히 가도?
아, 빠르게 당연히 빠르지.
내려봐.
근데 얘가 못 따라오니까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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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훨씬 빨라, 훨씬 빨라. 걸어, 걸어, 걸어. 따라가, 따라가. 어? 밥이다. 잘 따라가네.
뭐지?
졸라 빠른데?
<clears throat> 내가 무게가 많아서 그렇다고?
그런가 봐. 어, 잠깐, 이거 뭐야? 와씨, 땅이야? 절벽인 줄 알았네. 이거 다리 아닐까? 다리?
어? 야. 아, 깜짝이야, 씨발.
잠깐, 야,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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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이런 건방진 8렙짜리가 어디, 씨.
왕. 야, 나 봐봐.
보자, 저기 물이
나 등 봐봐.
뭐야, 왜 저래? 우와, 어떻게 한 거야?
오른쪽 클릭하니까 등에 붙였어.
헐, 나 다 썼는데 그거 다 버려버렸어.
내가 너 붙여볼게.
해봐.
어? 붙었네?
개쩐다. 그거 뭐냐?
<laughs>
짱인데? 결과적으로 저기를 건너가야 된다는 소린데 저기 크게 한 바퀴 돌아야겠네 그러면. 자, 이렇게 하고. 아, 뭐야? <laughs> 눈부시게. 물 건너갈래?
그래.
가자. 이거 좀 이따 얘 충전돼서 불 켜면 좀 졸라 빠질 것 같은데. 낮에 이러면 어떡해.
잘 따라오고 있나? 오.
여기 충전지 있다. 충전지. 이리 와봐. 충전하게. 어머? 씨발 뭐야. 허허, 이거 또 깝치네. 뒤질라고 이게. <laughs> 싸대기 맞으려고.
자, 너도 하나 해.
어? 야, 맞으니까 떨어졌어.
어? 진짜?
어. 다 떨어지고 꼬리에 하나 남음.
이씨.
야, 너 오랜만이다 진짜 너. 야, 씨. 잘 지냈어?
야, 충전.
얘 어떻게 하는 거야, 충전?
충전시켜봐. 글쎄.
얘를 죽인 다음 충전시켜야 되나?
충전 다 돼 있는 거 아니야? 죽이면 불 꺼지잖아. <laughs> 어?
<laughs> 어?
뜬다, 뜬다.
떠? 어?
지금 충전했어, 충전했어.
어, 어떻게 했어? E 눌렀어, 그냥?
가까이 가서 이 누르니까 충전돼.
어, 내가 놀러와봐. 어, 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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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했다.
됐지, 됐지, 됐지.
어어어. <laughs>
좋아. 어이씨. 얘는 대체 뭐야? 야, 밤에 잡을 때 걔 그거 붙여놓으면은 잘 보이겠네.
어, 그러게.
자, 출발합시다.
어, 거의 다 왔네.
우리 저 물 건널 건데.
여기 일로 가면 되겠는데?
응? 거기 어디인데?
저 앞에 있네.
거기 아니잖아. 우리 지금 거기 아니야. 일로 와.
왜?
<laughs> 왜 갔던 길 또 가? 일로 와.
저기 앞에도 있는데, 저거? 불 켜진 곳?
그러니까 글로 돌아가야지. 저기 지금 물이라니까, 물?
물을 어떻게 건너?
근데 네가 방금 물 건널래 하니까 그래 이랬잖아.
어?
너 내 말 안 듣지?
<laughs> 아니, 들어, 들어.
어.
듣는데, 아니, 듣는데, 아니, 일로 가도 될 것 같아서.
아, 의사소통이 안 되잖아 또.
일로 가면 돌아가는 거 아니야? 물은 얘가 건널 수 있나? 얘가? 얘 수영하나?
그러니까 내가 방금 물어봤는데 네가 흔쾌히 그래?
<laughs>
이래가지고 나는 당연히 어? 이러고 그냥 가야지 했는데 이제 와서. 그러니까 내 말은 지금 이쪽으로 돌아가자 이거지, 이쪽.
아니야, 아니야. 아, 그래요.
어. 말 안 듣는구나 잘. <laughs> 알아듣고 대답을 하는 게 아니었어.
<laughs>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일단 그냥 물음표.
까먹어서 그래, 까먹었어.
일단 저 물가는 스피노사우루스 있으니까 좀 피해 갑시다.
정말 수영 잘한다고?
서로라니. 나는 잘 들어. <laughs> 네, 저는 경청해요. 저는.
여기 뭔데 이렇게 연기가 있냐?
잠깐만, 또 찐따들 비켜. 비켜.
가서 레벨업 좀 해라, 너. 화이팅! 그렇지, 스콜피온 잘한다. 쏴버려!
나와, 나와, 나와.
침! 침! 그렇지!
야, 이거 네가 타고 있는 게 페널티였네.
아이, 무슨 소리야.
아니 맞잖아. 족쇄 풀리니까 지금 날라다니네 쟤.
아니, 아까도 날라다녔어.
뭘 날라다녀 씨발. <laughs> 무슨 가재 마냥 기어다니더만.
갑자기 왜 그러는 거야. 잘했는데.
내 말 안 듣길래 괘씸해서.
<laughs>
의사소통이 안 되니까.
돼.
어? 양이다.
어, 양. 얘인데 양이 좀 이상하게 생겼냐?
우리가 알고 있는 변종이네, 변종.
가자, 쭉. 이쪽으로. 저기 뭐가 뛰어오는 것 같은데? 저게 뭐지? 저기 뭐냐, 앞에? 아, 두더지구나.
룰렛 아니야, 룰렛?
어, 맞아, 맞아. 뭐 땅에서 나오길래 진짜 뱀인 줄 알았네.
아, 지진 자주 일어난다.
이거 뭐 이렇게 귀엽게 이렇게 맛있게 무슨 그거 마냥 사탕 마냥. 아, 왜 때려? 아, 미안해. 훔쳐가서 그래? 아, 미안하다, 미안하다. 미안해, 미안해, 미안해. 오, 이 새끼 봐, 이거.
어, 니 거였냐?
야, 아니 근데 네가 버리고 가놓고 새끼야 거기서 그러면 돼?
모아놨나봐, 거다가.
웃긴 새끼야. 이거 또 훔쳐가니까 또 그러네.
<laughs>
아, 죽고요. 어, 맛있어? 야, 우리 잠깐 여기 멈춰봐.
어, 왜?
이 친구 거의 출산 임박이야.
어? 벌써 시간이 그렇게 됐나?
98%야. 어떡하지 이거?
오.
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? 공룡 뱃속에 넣어놓으면은 괜찮을라나?
근데 어차피 근데 알이라서 그냥 또 그냥 신선도만 유지해주면 되잖아.
그니까 그 신선도가 유지가 되냐 이거지, 내 뱃속에서.
되겠지.
나온다. 15초 남았다. 이름 뭘로 짓지? 나와라.
얼마나 귀엽게 생겼을까? 어?
어? 뭐야?
이런 밥 빨리 줘야 되는 거 아닌가?
어? 어?
밥이 안 줘지냐?
어? 어? 어, 나 줬어, 나 줬어.
줬어, 줬어?
줬어. 아니, 야.
다행이다.
이거 이렇게 나오면 안 되는데? <laughs> 잠깐, 잠깐, 잠깐.
이러면 우리 데려갈 방법이 없는데?
알로 나와야 돼. 이거 미친, 이거 포유류였어? <laughs> 씨발.
너무 귀여운 거 아니냐? 혓바닥 작아가지고 입안에 있는 거 봐. 혓바닥이 자라는 거였구나, 크면서.
그건 둘째치고 이걸 어떡한담?
<laughs> 쳐다봤어.
보살핌이 필요하다는데 여기서.
세상 존나 신기하지. 어, 아.
하, 이거 애매한데? 이거 어떡해? 야, 근데 그 어깨에 태우니까 크기가 좀 작아진다.
맞아.
씨발, 이걸 어떡하지?
얘, 여기다 두고 가자. <laughs> 얘, 잘 살 수 있어.
악마 같은 새끼.
이 도에디쿠루스한테 맡기고 가자.
구석쟁이 어디 좀 쟤 뭔데? 관심도 없는데?
여기 사는 애.
아니, 어떡하라고 우리 보고 <laughs> 데려갈 수가 없어.
그러니까 여기 잠깐 쟤한테 맡겨놓고 가자.
어디 데려가고 싶은데.
나중에 찾으러 오지 뭐.
그래? 그럴까? 잠깐 일단 일로 와봐.
이거 붙여놓을 테니까. <laughs> 나중에 찾으러 올게.
아니, 저기요. 아, 이거 학대예요.
<laughs> 나중에 찾으러 올게.
아, 이걸 붙이네.
아, 무슨 학대야.
와, 학대 수준.
나중에 꼭 찾으려고 붙여놓은 건데.
일단 여기 구석챙이 넣어놓자, 여기다가.
너 일로 와야지, 또라이 새끼야.
구석 여기 있다. 여기 괜찮겠지? 이리 와봐. 오고 있니? 쟤 오고 있냐?
응, 가고 있어.
<laughs> 큰일 났네 이거. 어허. <laughs>
무겁냐 그거? 발광봉?
못됐다 진짜. 야, 저걸 붙여가지고
아니, 이거 붙인 게 왜?
네?
뭘 해야?
지금 무거워하잖아.
염병 더 붙여, 씨. <laughs> 지랄.
<clears throat> 그래, 뭐 찾긴 쉽겠다 야. 일로와 일로. 오는 거 맞아 이거? 왜 이렇게 느려? 형체가 안 보이는데 거의 그냥 그건데? 다크아컨인데? 스타에 나오는? 여기 정도면 됐겠지?
어?
뭐야, 왜 이래? 뭐 했어 지금? 불편한가?
밥 주고 갈까?
누가?
아, 여기 주변에 그거 하나 만들어 놓고 가야겠다.
아, 그 먹이통?
먹이통.
그거를 비료통이잖아. 아, 씨발, 비료통 잘못 배웠다. <laughs> 진짜 비료라니.
여물통.
여물통인가?
찾았다.
사료통? 있다.
이거에다 해놓고 가면 살아있겠지 뭐. 철이 없으니까 나중에 하자.
그래, 그러자.
<laughs>
저 뭐냐. 아, 뭐 어쩔 수 없다. 네가 이거 야생이라 야생은 강하게 커야 돼서.
대신에 그건 해주고 갈게. 내가 너 이거, 행동에서, 어이구, 죽일 뻔했네.
어어?
<laughs> 행동에서, 자유행동하고 있네.
<laughs>
잘했어.
자유행동을 하면 안 되지.
근데 제가 꼼짝없이 가만히 있다 죽는 것보다는 움직이면서 그냥 먹을 거라도 찾아다니는 게 낫지 않겠어?
아니, 그럼 여기까지 왜 데려왔어?
내가 해준 게 아니라 원래 자유행동 돼 있었어.
데려올 이유가
가자.
이름이라도 아니야. 정들어 가자. 가자. 출발. 가자. 어쩔 수 없다. 연이 닿으면 또 보겠지. 어찌 다 챙겨가리요.
30, 30. 봤어, 내가 지도.
여기다, 여기.
음.
좌표 표시해놨어?
음,
<laughs> 안 올 거잖아.
맞아. <laughs>
나도 안 올 건데.
야, 충전하고 가자.
얘 거북이도 있네. 야, 얘 오랜만이다, 얘도. 다 있네? 재탕해가지고.
충전, 충전, 충전.
와, 여기 입구다, 입구! 이제 깝치는 새끼 눈앞에 제거하고, 딱 봐도 싸대기 몇 번 맞아야 정신 차리지. 그지? 뒤져. 뒤져. 좋고요.
입구가 있다고? 이 주변에 초록색깔 번쩍이는 것 때문에 다 네 아이디 같아.
이거 입구 아니야, 이거?
아, <laughs> 씨.
아니, 너 어딨어?
나 아까 거기에 있는데?
거기가 어디야? 저기 있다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
언덕쯤에 있는데?
여기, 여기, 다 보이지?
아, 저기 있다. 음.
저기 무슨 철로 된 입구 같은 게 보이는데?
어.
근데 이게 무슨 의미가 있지? 뭔가 엄청나게 좋은 거 줄 것 같진 않은데.
모션 블러 왜?
어우, 씨.
어, 깜짝이야, 씨발. <laughs> 어,
어디 레벨 4짜리가 뒤질라고. 좋았어. <clears throat>
응?
좀 먹이고 가자.
음.
안 먹이고.
저기 위로 올라가려면 어디로 가야 되냐? 일로 올라가는 건가? 근데 여기 아까 우리 아까 와서 여기 신기했던 곳이네?
여기가 길 아니겠냐? 어? 어? 아니야, 아니야. 근데 달라.
달라?
이 스크린은 대체 뭐지? 모르겠네. 뭔가 전기가 들어오고 있긴 한데
액정이 나간 것처럼 보이지?
일로, 아니, 일로 못 가네. 야, 이거 무슨 로봇 발같이 생기지 않았어?
그치? 나 그 생각하고 있었는데.
아니야, 아니야. 내 다리가.
근데 여기 문 열리는 거였나봐, 원래. 여기가. 건물인 것 같아.
그렇구만. 별게 다 있네. 야, 저기 앞에 뿔공룡 또 있다.
근데 뿔공룡이 왜 이렇게 약하게 나오지?
아, 근데 뭐 이제 내가 워낙 세가지고. 내가 지금 40이야, 레벨이 40 넘어. 뭘 야리나? 어? 뭘 야려. 3점 하나? 나 슬슬 무게가 좀 버려야겠다. 고기 졸라 많네, 미친.
난 언제부터 너 탈 수 있는 거냐? <laughs> 도대체. 응? 내가 가진 걸 다 버리면 태워줄래?
저기 막 뭐 쫓아가는데?
싫어? 너 레벨 56이잖아. <laughs>
근데 그 밤이 기네요, 생각보다. 좀. <laughs>
그러게. 야, 저 랩터 저거 존나 멋있게 생기지 않았냐? 빛나는 거?
어디?
저거 잡을까?
랩터? 지금 여기서 잡겠다고?
아, 근데 5짜리네? 뒤져라.
일단 여기에서 저쪽으로 올라갈 수 있는 방법은 없는 건가? 일단 쭉 가보자. 일단 물 건너왔거든요? 물 돌아가지고.
날마다 밤낮 길이가 랜덤이라고?
뭐?
<laughs>
<laughs> 이 뭔... 야, 왼쪽으로 붙어, 왼쪽.
야, 뿔.
왼쪽, 왼쪽.
왼쪽?
이쪽, 이쪽. 어이, 어이, 씨발, 놀래라.
놀래라.
미친놈이. 이것들 봐라.
아, 자꾸 나한테 그래.
아니, 무슨
아, 나한테 그래.
양아치들이야.
어!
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야, 내 전갈은 어디서 뭐하냐?
와, 근데 이 새끼들 왜 이렇게 여기서 나랑 싸우고 있는데?
아,
와, 얘네 좀 세다. 와, 여기 좀 센데?
이 새끼 나를, 자꾸 나를. <laughs>
와, 와, 반피 까여서 반피. 와, 이거 씨
얘도 반피 까졌네?
무섭네. 이거 좀 빨리 먹일 수 있는 방법 없나 이거?
그냥 E 누르고 있으면 되잖아.
몰라, 클릭 연타해도. 아, 근데 좀 너무 늦게 먹는 것 같아서.
피 나오는 거 너무 좀 그렇죠.
저 새끼 또 온다 저거.
어이 씨발.
아이씨.
야야야, 저 또 온다. 야, 여기 좀 위험한데? 야, 잠깐만, 이 새끼.
레벨이 애들이 낮아서 다행이다, 그지?
와, 근데 점점 애들이 육식 애들이 나오는데?
이 위에 뭔가 있나봐.
있어, 있어, 있어.
이 상태에서 뱀 한 번 더 만나면 끝인데?
<laughs> 졸라 많아, 졸라 많아, 이거. 일로 가자.
오, 위험하다. 나도 지금 체력이 지금
그 버섯 먹어, 버섯.
버섯?
그 아이템 창에 그 무슨 저기 뭐냐, 뭐라고 적혀있지?
아우릭?
이름 뭐지 저거? 아거라빅. 아거라빅이라는 버섯 있어?
아거라빅?
그거 있으면 된다는데?
어, 있다.
피찬다는데? 어, 그거래. 와, 여기, 와. 어? 이건 뭐지? 야, 뭐 이상한 개똥 같은 걸 발견했어.
야, 저거 뭔가 야, 꿀!
벌집인가? 어? 어! 어! 씨. <laughs> 아이 씨발 깜짝이야. 에, 때려야지. 뭐하니 이 새끼야. 어, 안 때려줘, 안 때려줘. 이 새끼 봐, 이 새끼 봐. 어. 어, 나 왜 내려줘. 야, 왜 이래. 어, 나 왜 이래. 어, 야, 나 큰일 났어.
아, 씨.
야, 큰일 났어. 왜 이래 이거. 안 타죠, 안 타죠. 도망가, 도망가, 도망가. 왜 이러지? 어, 왜 안 때리냐? 뭐하냐? 어.
어. 어.
벌 존내 많아. 이거 뭐야.
야, 엎드리면 안전하대.
뭐야 이거. 아, 엎드리면 돼? 아, 괜찮아. 이미 근데 끝났어. 이 쌍놈의 벌.
어, 야, 얘 잡자.
누구?
얘 앞에 있는 애.
얘?
어. 얘 꿀이면 된다.
이거 뭔 줄 알고 잡아 이거.
꿀이면 된대.
아, 꿀?
어, 꿀, 어떻게, 꿀, 어, 있지, 방 꿀 수확했잖아.
꿀 있어 너 지금?
수확해서 걔네 나온 거야.
아이씨. <laughs> 난 먹지도 못했는데? 일단 해봐 그러면.
아!
어? <laughs>
아니, 나오겠지.
어!
뭐야?
뭐지? 뭐야, 누구야? 정갈? 이런 미친. 꿀 먹고 있어?
뭐냐? 내 꿀 네가 처먹은 거니? 먹었는지 안 먹었는지 알려줘야 될 거 아니야. 네가 먹은 거야 뭐야? 너가 먹었어?
떨어져 있길래.
아, 그거 줘봐. <laughs>
아니, 그냥 땅에 버리면 어떡해.
아니 그거 버려야 먹는다는데?
아, 진짜? 아니, 우리가 준 건 줄 어떻게 알아, 그러면 지가.
아, 구멍에 들어갈 때 버려야 된대. 다, 어?
지금! 어휴. 댕겨? 뭐야? 퀵슬럿에 넣고 사용하면 된다고? 똑같이 이렇게? 뭔가 이상한데?
아니 꿀이 몇 개가 비었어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알았어, 알았어. 버리는 게 아니래.
근데
들어갔을 때 쓰는 거래, 퀵슬롯을.
지금 3개밖에 안 남았어. 몇 개 먹었는데 얘가?
내가 먹었지?
응?
땅에 안 들어갈 건가 본데? 뭐야? 이 새끼가.
퀵슬롯에 올리고 쓰라는 거야 버리라는 거야?
쓰라고, 쓰라고. 그 구멍으로 파고 들어갔을 때. 밑에 떨어진 보석 파밍하면 안 돼. 훔쳐가는 걸로 인식해서 때리더라, 아까. 왜 안 들어가, 이 새끼. 존나, 아, 이런 새끼 존나 번거로워, 씨발. 좀 죽일까? <laughs> 아, 존나 귀찮게 하네.
근데 너 이거 철판도 뚫고 들어가냐?
글쎄. 일단 들어가겠지, 땅 판정이 있으면. 꿀 한번 더 캐볼까? 또 나올라나, 얘네? 아, 10분 뒤에 되네. 안 들어갈 생각이 별로 없는 것 같지?
어? 들어갔다.
어?
어? 조련했다. 오, 게이득은 뭐야?
한 번에 돼? 내가 이름 지어줬어. 쟤 어디가? 야, 되네. 아, 저 새끼 저거. 발소리 저거 발 때문에 막.
오?
거대 벌꿀 소멸 시간.
오.
야!
어?
이거 네가 깔아서 이렇게 됐나 봄? 근데 안 주워지는데 다시?
<laughs> 아.
낚시 미끼랑 함정의 동물을 유인할 때 쓰거나 그때 쓴대.
이야. 귀엽다, 너.
아, 이 큰 걸 또 어떻게 또 잡아가지고 가나? <laughs> 어떻게 내려갈래 이거?
이거? 아니, 여기 둘 거야. <laughs>
아니 왜 잡은 거야 그럼 도대체?
아이, 궁금하잖아, 잡아보게.
그래? 일단 그냥 따라올 때까지 따라오게 두자. 이동 속도가 느리진 않네.
빠르네. 빠르네, 어.
넌 좀 빠져라 이제. 가라고 이 퇴물 새끼야. 좀 꺼져 좀. 와, 나 뗐다 야. 근데 결국 올라오긴 했어. 뭐야 저거.
여기 정갈 뒤지게 많다. 아우.
와, 이게 대체 어디서 뭘 어떻게 해야 되는 거람? 와, 스케일하고는 참.
그래요? 알겠어요.
저기 위에.
와. 나 아까 분명히 입구를 금방 봤는데 되게 머네.
아니 어디서 본 거야 도대체?
몰라, 근데 거기가 입구 아닐 수도 있.
아,
어! <laughs>
<laughs> 아 저거. 저 잡고 싶긴 하네 저거.
야, 형은 어디다 두고 왔냐? 저기 있냐? 아, 따가.
야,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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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양쪽에서 씨발!
<laughs> 아,
아니, 먼저 공격을 좀 해!
주인이 맞아야지 공격을 해주네.
그래, 먼저 공격하면은 피곤해지겠다.
야, 근데 저걸, 와, 저거 어떻게 잡아야 되냐? 일단 여기 왔거든?
아, 야. 여기 씨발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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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어떡하냐. 애들.